한 달에 옷 몇 개나 사세요? 또는 계절별로는요? 1년 동안 사는 옷의 개수를 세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사실 저는 세어본 적 없어요. 사도사도 입을 옷이 없는 우리는 작년엔 대체 뭘 입었던 걸까요? 그리고 왜 매해 입을 옷은 없는 걸까요? 오늘은 옷을 계속 사도 입을 옷이 없는 우리들을 위해 옷 사기 전에 반드시 체크하면 좋을 것들을 알려드리고 왜 그런지 이유와 함께 그렇게 옷을 구매하게 되면 어떤 게 좋은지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보시죠. 옷 사기 전에 이것부터 먼저 체크하세요. 첫 번째, 내 옷장에 비슷한 옷이 없는지 먼저 체크하세요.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색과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이 있어요. 그런 옷에는 나도 모르게 자꾸 손이 가고 장바구니에 담아놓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바람막이가 그랬어요. 운동을 좋아하고 산에 가거나 가볍게 산책하는 것을 좋아하는 데다 평소 편안하고 캐주얼한 옷차림을 즐겨서 그런지 희한하게 검정색 바람막이 점퍼만 보면 자꾸 구매하게 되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제가 옷 정리 영상을 찍으면서 제 옷장 안을 보니 검정색 바람막이 스타일의 아우터가 5개나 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제 옷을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디자인이며 기장, 소재는 조금씩 다르지만 보는 사람들은 크게 구분을 못할 옷임은 확실하고 저 또한 입으면서 큰 차이를 못 느꼈어요. 다 비슷하다 보니 입을 때마다 기분이 좋다거나 특별하다는 느낌을 받지도 못했고요. 아무튼 이 사실을 알고 난 이후부터는 저는 검정색 바람막이 쪽으로는 눈길도 주지 않아요. 행여나 쇼핑 중 그쪽으로 눈길이 가도 제 옷장 안에 이미 있는 옷들을 생각하면 금방 정신을 차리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는 내가 가진 옷과의 조화를 생각해 보는 것이에요. 평소 나는 어떤 스타일을 즐겨 입나요? 편안하면서 활동성 있는 캐주얼? 여성스러우면서 우아한 feminine 스타일? 아니면 심플하고 단정한 룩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잘 입는 스타일의 옷들이 있을 거예요. 디자이너 캐롤리나 헤레라 같은 경우는 화이트 셔츠를 정말 즐겨 입어서 공식 석상에서 셔츠를 입은 모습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화이트 셔츠가 가장 많지만 컬러가 가미된 셔츠를 입은 모습을 볼 수도 있죠. 그녀의 룩을 보면 항상 단정하게 정돈되어 있으면서도 여성스러움을 잃지 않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떤 특정한 상황이 아니라면 그녀가 야구 모자에 스웨트셔츠를 입을 일을 볼 일은 절대 없겠죠. 그렇다면 그녀가 셔츠가 아닌 다른 옷을 산다면 어떤 옷을 살까요? 본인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계절이나 장소에 맞게 역시 잘 정돈되고 절제된 옷을 구매하겠죠. 만약 캐주얼하고 편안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각 잡히고 단정한 느낌의 옷을 산다면 그 옷에는 손이 거의 가지 않을 거예요. 또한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 옷을 좋아하는데 프릴이나 레이스가 달린 옷을 세일이라는 분위기에 휩쓸려 혹해서 샀다면 그 옷 역시 옷장 구석에 처박혀서 나오지 못할 확률이 높겠죠. 근데 나는 캐주얼도 있고 여성스러운 것도 좋아하고 가끔은 심플한 것도 좋아서 어떤 스타일을 즐겨 입는지 모르겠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아직 본인의 스타일을 찾지 못했다면 스타일을 하나로 단정짓는 것이 어려울 거예요. 그럴 때는 자신의 취향을 먼저 찾는 것이 관건이에요. 평소 내가 입고 싶은 옷들이나 모델 사진들을 한번 모아보세요. 어느 정도 이미지가 쌓이면 이미지들의 공통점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반복되는 분위기, 컬러, 패턴, 디자인 등이 분명히 생겨요. 그게 바로 나의 취향이에요. 그 취향에 맞춰 옷장을 채워가세요. 옷 사기 전에 체크해야 할 세 번째는 3가지 이상 코디를 떠올려 보세요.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 중 하나는 옷 하나로 다양한 코디를 즐길 줄 안다는 것인데요. 패셔니스타로 유명한 김나영 씨의 룩을 보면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스웨트셔츠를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녀가 사실 옷이 없어서 입은 옷을 또 입고 또 입고 하겠어요? 핏이나 소재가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해서 또는 입으면 편하거나 나와 잘 어울리는 옷을 발견한 후 다양한 스타일링을 즐기는 거겠죠. 같은 옷이지만 함께 입는 하의나 가방, 모자 같은 소품을 바꿔주니 조금씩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고 보는 재미도 있죠. 또한 그녀는 예전에 스웨트셔츠 한 개로 일주일 돌려입기 사진을 공개한 적도 있어요. 사진을 같이 나열해서 보니 룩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따로따로 놓고 보면 그녀의 개성이 살아있는 다양한 mix match look을 볼 수 있어요. 이처럼 옷을 하나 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옷과의 코디를 적어도 3개 이상 떠올려 보세요. 3개 이상 코디가 되지 않는다면 일단 그 옷 내려두세요. 옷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옷을 도무지 무슨 옷과 입어야 할지 모르겠거나 새로 사는 옷에 맞춰서 바지나 스커트, 신발, 가방을 또 사야 한다면 그건 분명 낭비예요. 디드로 효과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가난한 철학자 디드로가 고급스럽고 멋진 붉은 실내복을 선물받은 후 그와 어울리는 책상과 의자를 시작으로 결국에는 집안의 인테리어를 모두 그 옷에 어울리게끔 바꾼 일화에서 나온 용어예요. 나의 오래된 가운을 버림으로써 인한 후회라는 에세이에서 처음 설명됐죠. 이런 디드로 효과에 낭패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사려고 하는 그 옷이 나에게 있는 다른 옷과 신발, 가방과 잘 어울리는지 꼭 확인하고 3가지 이상의 코디를 만들 수 있을 때, 그럴 때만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 네 번째로는 소재를 꼭 확인하세요. 옷 살 때 소재 확인하시나요? 저는 특히 가격대가 있는 아우터나 니트를 구매할 때 소재를 확인해요. 물론 소재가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울 같은 소재는 등급이 많이 나뉘고 이미 울로 만들어진 옷을 가지고 해체 후 재생산한 것도 품질은 떨어지지만 울은 울이거든요. 그럼에도 꼭 소재를 체크하는 이유는 천연 소재의 제품을 구매해서 잘 관리하면서 최대한 오래오래 입기 위함이에요. 옷에도 수명이 있죠? 하지만 그 수명은 내가 어떻게 옷을 관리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그 옷을 관리하는 사람은 어떤 기준으로 옷을 아끼거나 또는 함부로 대할까요?
바로 돈이겠죠. 아무래도 비싼 돈을 들여 구매한 옷은 더욱 관리를 잘 할 거예요. 그럼 비싼 옷을 살 때 소재가 좋은 옷이라면 관리와 보관에 따라 더 오래 입을 수도 있고 물려줄 수도 있겠죠. 올드머니 룩은 부자들의 옷장 안에 있을 법한 좋은 소재의 로고리스트 옷들로 스타일한 룩이죠. 대대손손 물려줄 것 같은 옷들이잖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좋은 소재예요. 좋은 소재의 비싼 옷은 우리가 옷을 대하는 마음도 달라지게 해요. 물론 모든 옷을 다 비싸고 좋은 옷을 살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옷을 구매할 때는 소재를 꼭 확인하고 최대한 천연 소재가 많이 함유된 것을 구매하세요. 원단을 만들 때 많은 유독가스를 만들어내며 작업자의 건강까지 영향을 주는 레이온 같은 소재는 조금이라도 덜 소비하려는 노력이 있다면 더욱 좋겠죠. 마지막으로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확인하세요. 혹시 직장인이신가요? 또는 출퇴근이 자유로운 프리랜서이신가요? 또는 육아 중인 엄마일 수도 있겠죠. 아니면 학생일 수도 있고요. 우리는 입고 싶은 옷에서 더 나아가 자신이 하고 있는 일과 일상에 어울리는 옷이 필요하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돼요. 일주일에 5일을 출근해야 하는 회사원인데 편하게 입기 좋은 옷만 옷장에 가득 차 있다면 아침마다 회사 갈 준비는 힘들어질 거예요. 당연히 그럭저럭 대충 맞춰 입은 옷이 마음에 들기도 만무하고요. 혹시 아이를 돌보는 일이 주된 주부인가요? 만약 그렇다면 각 잡히고 포멀한 옷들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활동성 면에서도 좋고 손도 자주 갈 거예요. 자신의 직업적 특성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입고 싶은 옷, 겉보기에 예쁜 옷만 산다면 매일매일이 입을 옷은 없고 아침마다 힘들어질 거예요. 꼭 나의 상황을 잘 파악한 후 쇼핑을 하세요. 옷 사기 전 체크할 5가지 잘 아셨죠? 자, 오늘도 핵심 정리해드릴게요. 옷 사기 전에 꼭 체크할 것. 첫 번째, 지금 사려는 그 옷, 옷장 안에 비슷한 옷은 없는지 체크하세요. 비슷한 옷은 계속 사봐야 새로 산 기분 낼 수도 없고 옷의 활용도 면에서도 좋지 않아요. 두 번째, 내가 가진 옷과의 조화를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옷 하나 때문에 모든 걸 다 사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디드로 효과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지금 사려는 옷에 3가지 이상 코디를 떠올려보세요. 단지 한 개의 옷으로도 생각보다 많은 코디가 가능해요. 다양한 코디로 옷 입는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네 번째, 소재를 확인하세요. 특히 가격대가 있는 겨울 아우터류를 구매할 때 필수예요. 다섯 번째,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확인하세요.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지 않는 옷은 무용지물이에요. 나의 상황이 바뀐다면 그에 맞춰 옷장 정리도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미피님들. 오늘은 옷 사기 전에 체크하면 좋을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사실 자세하게 들어가면 이것보다 더욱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지만 오늘은 크게 5가지로 말씀드렸어요.
저는 옷을 정말 좋아하지만 그것보다 더 좋아하는 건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룩을 연출했을 때의 의외성을 좋아해요. 스타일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옷이 필요하진 않아요. 일단 옷장 안의 옷부터 한번 훑어보세요. 충분히 있어서 그만 사도 되는 아이템은 뭔지, 부족해서 더 필요한 아이템은 뭔지 체크해보세요. 당장은 이 모든 걸 실천하기가 어려울 수 있지만 이런 습관이 쌓이다 보면 옷을 많이 사지 않아도 만족스러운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